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27장 16절로 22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교회 브랜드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카피라이트라는 말을 여러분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좁은 의미에서는 광고 속의 문구를 뜻하지만 좀 더 확장시켜서 말하면 brand name, 슬로건 같은 것이 이에 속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copyright를 구하는 구인구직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Copyright를 돈을 주고 구할 만큼 중요한 것은 한 줄의 문구가 소비자를 움직이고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 브랜드 이미지가 마케팅으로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합니다. 브랜드가 주어지면 사람들은 브랜드를 보고 상품을 고릅니다. 신뢰가 쌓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업이 브랜드에 목숨 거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교회도 브랜드가 쌓이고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지만 요즘 교인들은 아무 교회나 가지를 않습니다. 신뢰를 위해 브랜드가 쌓인 교회를 선택하기 때문에 교회 개척은 엄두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영적으로 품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 한참을 대화하다 보면 그 사람의 품격이 보입니다. 그 사람에게 묻어있는 자연스러운 사고와 습관이 그 사람의 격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에서도 품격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의 품격은 그 사람의 영향력에서 나타납니다. 다시 말하면 지도력입니다. 신앙생활에서는 나만 고상하고 우아하게 잘 믿는 것이 품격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나눔이 바탕에 깔려 있기 때문에 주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구세군의 창시자 월리암 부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모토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이웃에게입니다.
그는 83세 때 안질환으로 실명 선고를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앞을 보지 못한다는 말을 들은 아들이 두려워서 울었습니다. 그러자 부스는 아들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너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뜻이구나. 하나님은 새로운 계획을 준비하고 계실 것이야. 이제 두 눈 없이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지. 그는 살아있는 한 남을 위해 봉사할 일을 찾았습니다. 월리암 부스는 죽음이 찾아와 정신이 혼미한 가운데 잠시 맑은 정신이 들었을 때도 오른손을 들면서 외친 말이 Others, 남을 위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죽음 직전까지도 신앙인의 모습으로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남을 위해 사는 삶을 실천한 것입니다. 구세군의 나눔은 연말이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향력입니다. 어느 카피라이트의 문구, 왕이 된 남자 왕관의 무게를 견디라는 것처럼 부와 권력, 명성이 생기면 사회에 대한 책임과 함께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브랜드는 하나님의 백이 크지만 그들에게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이 있습니다. 귀족처럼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의식은 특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특징은 전쟁이 나면 외국에 있다가도 자기 나라로 돌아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책임을 지는 정신이 강합니다. 그것이 그 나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지난 3월 1일에 3.1운동 100주년 한국교회 기념대회 행사 때 200여 단체와 각 교단에 속한 교회가 모여서 서울시청 앞 광장과 을지로 입구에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3.1절 독립운동도 독립운동의 근원지가 교회였습니다. 남대문 상동교회에서 모인 청년들이 우리가 잘 아는 독립투사들이었고 독립운동의 시발점이 된 것을 보면서 살아있는 기독교 정신을 보게 됩니다. 3.1운동 민족대표 33인 중에서 16명이 기독교인이었고 15명이 천도교요, 2명이 불교였습니다. 또 섬김이 그 사람을 품격 있게 만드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섬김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나를 리더로 세워줘야 내가 리더가 되는 것이지 내가 리더가 되어야 하겠다고 해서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장정들이 각 반차의 지휘관들을 중심으로 각자의 의무를 다하면서 조직을 번성케 했는데 그 비결은 모두 다 섬김을 통해 영향력 있는 리더십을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케어를 잘하는 사람은 사실 목자의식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에 많아야 교회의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내 삶을 통해 전도가 되는, 삶이 기도가 되는 성도들이 되십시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문제는 설교를 많이 들어서 알기는 많이 아는데 삶의 실천이 안 되고 접목이 안 되는 게 문제입니다. 이것은 성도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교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교회가 사회를 걱정했는데 요즘은 사회가 교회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 브랜드가 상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교회의 브랜드를 높이는 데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품격 있는 교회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나눔과 섬김을 실천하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실천해서 교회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더욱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In the beauty and the shame.